여러분, 녹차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다이어트 음료나 카페에서 가볍게 즐기는 차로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녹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몸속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며 두뇌를 깨우는 천연 해독제입니다. 특히 사십 대 이후 피로가 잘 풀리지 않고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혈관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습관이 바로 녹차입니다. 오늘은 녹차의 다섯 가지 효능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세 가지, 반대로 상극이라 피해야 할 음식 세 가지, 그리고 녹차를 가장 똑똑하게 섭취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보시면 오늘부터 녹차를 대하는 마음이 달라지실 겁니다. 첫 번째 효능은 집중력 향상과 두뇌 활성화입니다. 녹차에는 카페인과 테아닌이라는 두 가지 성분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이 조합이 놀라운 이유는 단순히 각성을 일으키는 커피의 카페인과 달리 테아닌이 뇌를 안정시키면서 집중력을 유지시켜준다는 점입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녹차 속 테아닌은 알파파를 증가시켜 불안감을 줄이고 집중 지속 시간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커피를 마시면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손이 떨리는 분들도 녹차를 마시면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집중이 잘 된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특히 책을 읽거나 업무에 몰두할 때 뜨거운 녹차 한 잔은 머리를 맑게 하고 생각을 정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효능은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입니다. 녹차에는 카테킨, 비타민씨, 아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세균과 바이러스를 억제하고 면역세포의 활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카테킨은 항균 작용이 뛰어나 감기나 목감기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녹차로 가글을 하면 구강 내 세균을 줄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아연과 마그네슘은 신체의 피로 회복 속도를 높여 면역력 저하로 생기는 잦은 피로나 무기력함을 개선해줍니다. 환절기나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따뜻한 녹차 한 잔은 약보다 빠른 회복을 도와줍니다. 세 번째 효능은 혈관 건강과 혈압 조절입니다. 녹차 속 카테킨은 혈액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관 내 염증을 완화해 혈류를 원활하게 만듭니다. 일본 국립보건원 연구에서도 하루 두 잔 이상의 녹차를 꾸준히 마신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약 이십오 퍼센트 낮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녹차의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짠 음식을 자주 먹는 한국인들에게 녹차는 혈관 청소기 역할을 하는 필수 음료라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효능은 간 해독과 독소 배출입니다. 녹차의 풍부한 카테킨과 폴리페놀은 간세포의 손상을 막고 독소 배출을 촉진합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 보고서에서는 녹차가 간효소 수치를 안정화하고 알코올이나 지방으로 인한 간 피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음주 후 다음날 아침에 따뜻한 녹차 한 잔을 마시면 간이 부담을 덜고 회복이 빨라집니다. 매일 커피 대신 녹차를 마시는 습관만으로도 간 기능을 개선하고 피로 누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효능은 항산화 작용과 노화 방지입니다. 녹차에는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활성산소로 인한 염증을 억제해줍니다. 실제로 이 성분은 비타민 C보다 스무 배, 비타민 E보다 서른 배 강한 항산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꾸준히 녹차를 마시면 피부의 탄력이 유지되고 혈관과 세포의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 활력이 떨어진 분들에게 녹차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항산화 습관입니다. 이제 녹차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레몬입니다. 레몬의 비타민씨가 녹차의 카테킨 흡수율을 높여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따뜻한 레몬 녹차로 드시면 면역력과 피로 회복에 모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꿀입니다. 꿀의 천연 당분과 미네랄이 녹차의 쓴맛을 부드럽게 해주고 기관지와 목을 보호합니다. 특히 환절기 목이 자주 잠기거나 기침이 잦은 분들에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이 녹차의 카테킨과 만나 체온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따뜻한 생강 녹차는 면역력과 피로 회복에 탁월합니다. 반대로 녹차와 함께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철분이 많은 음식입니다. 시금치, 간, 홍합 같은 음식은 녹차의 탄닌이 철분 흡수를 방해하므로 식사 직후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는 식사 한 시간 후에 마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두 번째는 카페인 음료입니다. 녹차에도 일정량의 카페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커피나 에너지 음료와 함께 마시면 심박수 상승, 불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루 총 카페인 섭취량을 고려해 녹차는 하루 이에서 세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는 우유나 크림입니다. 우유의 단백질이 녹차 속 카테킨과 결합해 항산화 효과를 줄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녹차 라떼보다는 순수한 녹차나 녹차 물이 건강에는 더 좋습니다. 이제 녹차를 가장 똑똑하게 섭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물 온도는 칠십에서 팔십 도가 가장 좋습니다. 물이 너무 뜨거우면 카테킨이 파괴되고 너무 미지근하면 향과 효능이 떨어집니다. 둘째, 찻잎을 우리는 시간은 약 이 분이 적당합니다. 너무 오래 우리면 쓴맛이 강해지고 카페인 함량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셋째, 냉장 보관 시에는 우린 뒤 바로 식혀서 밀폐용기에 담아 하루 안에 드세요. 시간이 지나면 산화되어 맛과 효능이 줄어듭니다. 정리해볼까요? 녹차는 집중력 향상, 면역력 강화, 혈관 청소, 간해독, 항산화 작용까지 다섯 가지 핵심 효능을 가진 천연 해독 음료입니다. 또 레몬, 꿀, 생강과 함께 마시면 효과가 커지고 철분 음식, 카페인 음료, 우유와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뜨거운 커피 대신 따뜻한 녹차 한 잔으로 몸속 피로와 노폐물을 씻어내보세요. 하루 두세 잔의 녹차가 몸의 균형과 활력을 되찾게 해줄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